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배추김치 3포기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는 절인 배추 3포기입니다. 배추김치에 들어갈 야채인데요. 쪽파 2줌하고 빨간 홍고추 8개하고 양파 1개하고 배 1개입니다. 쪽파는 썰어서 사용하고 나머지는 믹스를 할 겁니다. 믹스기 갈 거예요. 나머지 양념 재료로 고춧가루 300g 하고요. 마늘 5스푼하고 생강 1스푼하고 새우젓 크게 1스푼하고요. 멸치 액젓 한 400 정도 되고요. 그리고 찹쌀풀물 200입니다. 요거는 무인데요. 무 채 썰어 갖고 하면은 찌개 같은 거 끓일 때 지저분해서 저는 석박지처럼 썰어 가지고 얇게 해가지고 소금에 절여놨는데 요걸 갖다가 양념해 가지고 배추 사이에 하나씩 넣을 겁니다. 쪽파 2줌인데요. 쪽파 머리 쪽에 조금 큰 부분은 이렇게 칼 가지고 이렇게 머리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나머지는 제가 다 손질을 해놨거든요. 쪽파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한 개를 믹서기에 갈아주도록 합니다. 배하고 양파하고 홍고추는 갈 거거든요. 믹서기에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배 한 개입니다. 배도 같이 썰어주세요. 썰어서 믹서기에 넣어줍니다. 저는 설탕을 약간만 넣고 나머지는 과일로 대신합니다. 이렇게 썰어주고요. 빨간 홍고추도 썰어서 믹서기에 같이 갈아줄 겁니다. 이거 생 홍고추가 들어가면 굉장히 김치가 시원하면서 맛이 좋아요.
이렇게 해서 다시 믹서기로 갈아줍니다. 배하고 고추 갈아 보겠습니다. 넣어야 갈리니까 물 조금 넣도록 할게요. 갈아 보겠습니다. 갈렸는데 이제 젓국하고 모든 양념을 넣고 김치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믹서기 갈은 양념 다 넣어주세요. 여기에 멸치 액젓 200이고요. 한 300 정도 넣어 볼게요. 싱거우면 나중에 더 첨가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마늘 5스푼 들어갑니다. 생강 1스푼 들어가고요. 찹쌀풀물 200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300g인데 농도를 조절해야 되니까 다 안 넣고 조절 한번 해볼게요. 고춧가루 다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서 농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배추가 큰 배추 3포기가 돼가지고 양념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섞어가지고 숙성시켜 주세요. 조금 숙성시켰는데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싱겁지도 않고 짭지도 않고 딱 잘 됐어요. 이제 배추를 김치를 담아 보도록 할게요. 하고 석박지처럼 무 썰은 거를 옆에 양념을 조금 치대 가지고 배추 사이사이에 넣을 겁니다. 양념을 조금 미리 해가지고 배추 속에 넣도록 할게요.
치대 보도록 할게요. 배추머리 있는 쪽에 양념을 많이 붙여주세요. 석박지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세세히 하나씩 끼워줍니다. 무 채 썰어 가지고 하면 찌개 같은 거 할 때 지저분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석박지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세세 끼워주면 나중에 무 뽑아먹는 재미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김치통에 넣으면 됩니다. 한 개 더 치대 볼게요. 배추머리 있는 부분에 양념을 좀 많이 발라주세요. 무 석박지 같은 거 하나씩 세세 넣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김치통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음직스럽죠? 김치통 한가득 담았습니다. 부산아지매표 배추김치가 완성입니다. 여러분도 따라 한번 해보시고 맛있게 담아서 건강하게 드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부산아지매레시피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